제가 도대체 뭘 찍어야 되나 이만저만 고만, 고민이 여간 말이 아니었는데 생각해냈다. 무엇이냐? 저의 본업이 놀랍게도 저는 피아노를 전공했습니다. 좀 다른 종류의 피아노를 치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뭘 할 거냐? 피아노를 좀 쳐보려고 해요. 너무 어색하니까 여길 보고 해야지. 근데 카메라로 딱 찍었을 때 좀 주변이 예쁘게 보여야 되잖아요? 저쪽 벽에 보면은 제가 꾸며놨다. 꾸며놨습니다. 요렇게. 심지어 이 푸는 가까이 가면 바뀌어요. 그때 한번 디즈니 팝업 스토어를 갔다 왔어서 저 엽서들이랑 그 장난감이나 이런 피규어를 좀 살까 하다가 진짜 집안에 뭘 올려둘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이상 이 노선을 틀어야 된다. 이 집안 인테리어 바꾸는 노선을 나는 좀 바꿀 필요가 있다. 그래서 벽에 붙일 그 무언가 포스터를 좀 사야겠다 해서 이걸 사왔습니다. 이런 이제 뒤쪽에 보면은 이미 다 색칠이 돼 있습니다. 이 오리지널 포스터 해가지고 제가 이 그림을 진짜 좋아해요. 이 미키마우스. 그 항상 영화 시작할 때 이거 휘파람 불고 있는 그건데, 아무튼 이 친구들을 조금 벽에다 붙여보려고 합니다. 그 뒤쪽에 붙여놓는 게 좋겠죠? 최대한 조심조심 뜯어볼 겁니다. 깔끔해요, 깔끔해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졌고요. 이제 요렇게 되면 한 장 한 장씩 뜨기가 조금 수월해지거든요. 됐다. 헉! 너무 깔끔하게 뜯어졌어. 와, 미쳤다. 이제 나머지 것들을 멀리서 볼까요? 너무 번잡한데? 어, 차라리 이게 낫다. 오, 예쁜데요? 굉장히 만족스럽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빠잉!